자, 내려가고 무릎 접고 아까 힙 짜는 거 있죠?
네.
무릎 붙이고 발목 꺾고. 한번 해봐요. 네, 좋아요. 네. 그렇죠. 요거 할 때는 허리 꺾이지 않게 고개 숙여가지고, 그쵸?
네.
그래가지고 힘만 짜는 게 포인트예요.
네.
좋아요. 네, 움직임 잘 나와. 조금 더 허벅지까지 조금 더 돌려주는 느낌으로. 당겨봐요. 바람 빼기 자세. 무릎 당기라고. 같이 깍지 껴가지고. 예. 쭉 당겨보세요.
아,
등 쭉 펴주고.
네.
예. 예. 허리 쭉 펴가지고 엉덩이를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거 다 펴졌어요. 이거 다 펴졌기 때문에. 지금 운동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죠?
네. 여기 한 2달 좀 예, 2달.
두 달. 팔 내리고 나비 자세. 발바닥 맞대고, 예, 허리 살짝 들어주고.
아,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에 힘주기. 예. 그렇죠. 자, 발 접고 한쪽 다리 옆으로 당겨가지고, 그렇죠. 내회전. 무릎 얹고 무릎 떨어뜨려주고 골반 잡아주고. 예. 좋아요. 그렇죠. 자세 이쁘네. 그럼 바꾸고 반대쪽으로 한번. 예. 발, 예, 올려주고 무릎 떨궈주고 왼쪽 무릎도 떨고, 그렇죠. 예. 예. 호흡해주고. 예. 자, 일어나서 이제 나비 자세 한번 해보고.
발바닥 다 붙일 필요 없어요. 예, 예, 살짝.
아,
예. 그렇죠. 골반 빼고 허리 잡고, 자, 앞으로 이제 뒤꿈치에다가 단전 붙이려고.
네.
그렇죠. 허리 고정시키고, 그렇죠. 움직임 나왔어. 됐어요. 그렇게 하면 무릎도 같이 눌리고 힙이 들리고.
네.
좋아요. 고개 약간 숙이고 해주면 돼요. 고개도 같이. 그렇죠. 그냥 머리 끝에서부터 꼬리뼈까지 딱 일자로 만들어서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해야 돼.
아, 네.
좋아요. 됐어요. 하고 박지 자세. 다리 이쪽 보고. 매트 위에, 매트 위에. 하나 뒤꿈치 다 올리고, 항문 뒤로 빼주고, 항문 뒤로 자꾸 빼줘요. 더 빼줘야 돼. 그렇죠. 더 빼도 돼. 허리 숙이면서 계속 뒤로 항문만 빼줘. 좌우로 스트레칭 하면서 한쪽 엉덩이 드는 연습. 그렇죠. 그렇죠. 반대쪽으로. 약간 앞쪽으로 숙이면서 이쪽으로 이러면서 엉덩이만 들어줘.
네.
이쪽, 이쪽, 이쪽 엉덩이 들어버리면 다리는 이쪽으로 손 쭉 뻗어주고. 그래서 허벅지에다 옆구리를 붙이려고.
네.
예. 엉덩이가 아직 살짝 덜 들지 아직.
네, 안 들려요.
예. 반대쪽으로
근데 반대쪽은 들리는데.
좀 나아. 예. 또 다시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이쪽 왼쪽 엉덩이를 확 들어버려야지.
네.
앞으로 숙이면서 싹 들어버려. 허리 꺾지 말고. 그렇죠. 손을 다리 쪽으로 쭉 뻗어주고. 그렇죠. 퉁퉁 가볍게. 항상 호흡을 뱉으면서 호흡하고 맞춰서.
여기 좀 들리는 것 같아요.
이제 좀 들리는 것 같아?
네.
예. 살짝 살짝 주고. 그 느낌만 찾으면 되는 거지.
네.
예. 다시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보고. 거기는 좀 쉽게 들리네, 그죠?
네.
예. 안 되는 쪽 한 번 더 해주고. 툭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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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엉덩이가 아직 움직임이.
괜찮아. 앞으로 부드럽게 손 뻗고 엉덩이 들썩들썩 해주고, 예. 손 쭉 뻗어가지고 앞으로 갈 수 있는 만큼 가가지고 조금 더 나가도 돼.
네.
손. 거기서 손을 당기지 말고 그대로 팔꿈치로 바닥을 찍어. 그리고 고개 숙여버려. 그러면서 어깨 사이로 가슴을 눌러가지고 머리를 갖다 바닥에 터치를 해봐요. 예. 손 좀 더 나가줘야 돼. 손이 막고 있어 지금. 예. 가볍게 후 하면서 한번 쑥. 예. 머리 뒤로 깍지 끼고 한 손씩 들지 말고 들지 말고 들지 말고 거기서 한 손 올리고, 예. 그 나머지 손도 올리고 팔꿈치 살짝 벌려주는 거야. 예. 그러면서 이마 툭 가볍게 가볍게 찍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쑥 내려서 한번 가볍게 터치하고 올라와. 그렇지. 한 번만 더. 예, 됐어. 그렇게 해가지고 늘리면 되지.
네.
됐어. 일어나고 일어날 때 허리 잡고 고까지만.
네.
항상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돼. 바로 세우지 말고.
아, 네.
예. 아까 나비 자세도 그렇고 앉는 자세도 그렇고 이 자세에서도 항문이 항상 이렇게 들려 있어야 되거든. 뒤로.
네.
항문을 깔고 앉으면 허리가 밀리니까.
아,
좋아요. 네. 의식은 상복부에 집중하고.
네.
일어날 때 내 몸으로 한 반 이상 일어나는 거야. 그리고 끝에 가서만 손으로 살짝 팔꿈치로 살짝 밀어주면서 해야 돼.
아, 네.
처음부터 팔꿈치로 의지하지 말고 그냥 쭉 올라와서 팔꿈치로 나머지만 이렇게 마무리만 해주는 느낌으로 해줘야지.
아, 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어차피 나중에는 팔꿈치로 짚고 안 짚고 올라와야 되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엎드려서 아까 했던 뱀 자세 할 때도 똑같아. 그냥 내 몸으로 쭉 일어나서 나중에 마지막에만 손으로 싹 마무리 해주는 거라고.
네.
예. 조금 더 속도 내가지고 한번 해볼게. 예. 예. 들고 조금 버티는 것도 해도 돼. 그냥 뭐 어떤 식으로든 좀 약간 변화를 줘도 괜찮거든. 들고 버텨도 보고 조금 더 빨리도 해보고. 예, 좋아요.
네. 절대 어깨라든가 손에 힘 안 들어가게 팔꿈치 딱 펴놓고, 예, 등, 날개뼈 뒤쪽 있죠?
네. 네.
거기 움직임으로. 아직은 약간 윗배가 약간 움직이지, 그치?
네.
응. 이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하고 있어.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예. 예. 좋아요. 거기까지 그렇게 기계적으로 하다 보면 딱 거기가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목 경추 밑에 있죠. 움직이면 팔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그냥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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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으니까.
아,
힘이 들어간다는 건 아직 그쪽 움직임이 덜 나왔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면서 조금 더 멀리 찍고 터치하고 올라오고 늘리는 거예요.
네.
네, 좋아요. 네. 네. 그렇죠. 고개 숙여가지고 배꼽 한 번 더 보고 상복부 살짝 짜고 그 상태에서 한번 고개 숙이고 한번 해봐요. 그렇지. 느낌이 달라져요? 네. 그렇게 가슴을 늘려줘야지. 어깨하고 모양이 맞아지니까. 네. 좋아요. 당분간은 갖다가 고개를 약간 숙이고 하는 게 좋아요. 고개만 들었다 그러면 윗배가 나가니까.
아, 네.
지금까지 써온 습관들이 있어서 그럴 거예요. 가슴 앞으로 쭉 팔 빼면서 가슴 앞으로 밀어내고 한번 해봐요. 아, 조금 전에. 그렇죠. 네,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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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무릎 붙여보고 발 붙여보고 무릎 모양 맞추고. 네. 그렇죠. 그대로 잡고.
네. 한 1cm? 1cm? 2cm 정도.
네.
네. 힙을 조금 더 조이고, 힙을 조이고 허벅지 장단지 돌려가지고 살짝 조이고.
네.
네. 살짝 조이고 있어 그냥.
아, 네.
그렇죠.
아,
아직 아까 왜 저쪽에 고관절 오른쪽 약간 덜 풀어진 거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힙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그거만 조금 더 훈련시켜주면은 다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붙을 거예요.
네. 아,
지금도 거의 뭐 이 정도면 어디 가서 오다리라는 소리는 안 듣거든.
아, 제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렇죠.
네.
결국은 힙이죠.
네.
힙은 또 골반이고 갖다 골반이 척추고 다 연결되는 거니까.
아,
요번 주는 가가지고 계속 힙 어디 가서 서 있을 때도 갖다 힙 조이는 거 계속 해야 돼.
네.
갖다 그리고 이거 거의 지금까지 안 쓰던 근육이어가지고 자꾸 써가지고 엉덩이에 좀 막 알도 배고 근육통도 오고 해야지.
네. 아.
그렇죠. 예. 살살 움직.